여좌천 따라. 황재문. 여좌천 따라 장복산 가마골 낮은 언덕에서 엄마와 누나는 어린 쑥을 캐서 소쿠리에 담았습니다. 여좌천 벚꽃길 따라 하얀 꽃잎 떠내려가는 길에서 상춘객들 추억 안고 흩어졌습니다. 여좌천 따라 늘어선 벚나무 그늘에서 장기두며 노시던 노인들과 해지는 줄 모른 채 몇 감던 아이들 모두들 어디로 갔는지. 여좌천 따라 옛 생각에 젖어 걷다 보니 첫사랑 헬레나가 살던 가마골 초가집까지 왔습니다. 한참 그녀 집 앞에 서성거리다 다시 여좌천 따라 철길을 건너 시내 중원 로타리까지 갔습니다. 아늑한 제왕산 기슭의 종탑이 석양에 빛나 보였습니다. 나는 성당에 가만히 들어가 십자가 바라보며 어디에 살든 그녀의 행복을 빌고 집으로 발걸음 천천히 옮겼습니다. 이제 나는 오래된 여좌천 그리움 안고 빛바랜 흑백 사진 속의 첫사랑을 흐르는 물에 떠내려 보냈습니다.